갈등, 칡갈자에 등나무 등자입니다. 서로 상치되는 견해나 처지, 이해 따위의 차이나 사정이 서로 복잡하게 뒤얽혀 화합하지 못하고 충돌함을 칡과 등나무로 비유하면서 생긴 말이라 합니다. 칡 넝쿨은 왼쪽으로, 등나무는 오른쪽으로 꼬며 자란다고 합니다. 칡과 등나무가 만나 서로 방향이 반대로 꼬면서 자라니까 넝쿨을 풀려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상갈, 하, 등. 칡꽃은 위로 향하여 피고 등꽃은 아래로 향하여 핀다 합니다. 꽃 피는 방향까지도 서로 반대이죠. 갈등이 없는 세상을 만들 수는 없을까요?